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예희님께서 요청하신 초보들이 접을 수 있는 dragon을 한번 접어보았습니다. 이 녀석은 정말 접기 쉽고요. 일각용 모노블로스라는 녀석입니다. 그러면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각접기를 접습니다. 자, 사각접기 접으시고요. 자, 펼쳤다가 반대 방향으로 한 번 더 사각접기를 접어줍니다. 자, 다시 펼치셔서 이번에는 삼각접기를 번갈아서 접어줍니다. 자, 삼각접기 접었다가 펼치시고요. 반대 방향으로 또 삼각접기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자, 그 다음 자, 이 중심선까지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줄게요. 영상처럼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면 아이스크림 접기를 접습니다. 반대쪽도 자, 아이스크림 접기를 접으셨으면 뒤집어서 끝을 끝까지 만나도록 반으로 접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뒤집으셔서 손가락을 넣고 접힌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게 물고기 접기 기본형이죠? 물고기 접기를 접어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자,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겹쳐진 부분을 이렇게 쭉 펼쳐주시면 물고기 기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중간에 뾰족한 부분은 위아래로 이렇게 한 번씩 접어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그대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아이고. 네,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뾰족한 부분을 한쪽으로 밀으시고요. 여기 한쪽을 갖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벌리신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이 선에 이 모서리가 딱 맞아 떨어지게, 자, 이렇게 기역 직각이 되도록 여기 중심선이 이 선과 직각이 되도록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요. 뒤집어서 자, 이 뾰족한 부분을 반대쪽으로 젖힌 다음에 이 부분도 이것과 똑같이 세워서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내려 접어줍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왔나요? 그러면 아까 아이스크림 접기랑 똑같이 이 양쪽을 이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한번 접으시고요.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펼쳐주시고요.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방금 접어준 부분을 들어 올리시면 안쪽으로 방금 접힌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학접기처럼요. 이렇게 접어줍니다.
짠! 접으셨으면, 이렇게 접으셨으면 뒤집습니다. 똑같이 이쪽도 학접기처럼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자, 펴지셔서 자, 똑같이 들어 올리시면서 학접기처럼 자, 이렇게 쫙 올리시면서 안쪽으로 이렇게 자, 학접기처럼 이렇게 접어주세요. 끝까지 뾰족하게. 자, 이때 중요한 점은 자, 중심선이 이렇게 맞아야 됩니다. 자, 이쪽 끝이 끝과 끝 중심선. 자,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한 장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이렇게 놓고, 자, 여기 뾰족뾰족한 부분 있죠? 이 두 개 뾰족한 부분 이쪽을 바깥으로 가게끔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뾰족뾰족한 부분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뾰족뾰족한 부분을 위로 가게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놔주세요. 자, 그 다음 이 뾰족한 부분을 그대로 반대쪽으로, 자, 반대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일자가 되게끔 되접어주시고 이 부분을 그대로 이 선에 맞춰서 앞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뒤집어서 똑같이 해줄게요. 자, 이 뾰족한 부분을 완전히 뒤로 젖힌 다음에 자, 직각이 되게끔 이렇게 이 선 주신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뾰족한 부분을 반대로 다시 한 번 더 되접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짠. 네. 그리고 그 다음 자, 맞지? 초점. 자, 여기 일자인 부분 있죠? 일자인 부분을 부분 쪽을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세워 접어주시고요. 자, 이 길이의 한 절반쯤에서 이렇게 머리 부분을 꺾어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길게 한 3분의 1 지점에서 이렇게 되접어 주시고요. 자, 머리 모양, 이런 머리 모양에서 여기 뒤에 나온 뿔을 앞으로 이렇게 일각용이니까요. 이렇게 머리 위로 아주 공격적으로 이렇게 뿔을 세워줍니다. 짠! 자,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날개는 이 선에 맞춰서 양쪽 날개 모두 이렇게 내려서 접어줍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내려 접어주시고요. 자, 내려 접어주시고 펼치셨다가 자, 이게 꺾인 부분 있죠? 예, 꺾인 부분에서 한 번 더 이렇게 내려 접어줍니다. 꺾인 부분에서 한번 이렇게 일자로 양쪽 날개 모두 내려 접어주시고요. 펼치셔서 이 접힌 선만큼 뾰족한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그리고 날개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펼쳐서 접힌 부분만큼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펼쳐서 아까 접은 부분을 전부 다 이렇게 살짝 살짝 접어서 날개 모양이 이렇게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하니까 위가 너무 벌어지죠? 꼬리 모양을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번 돌돌돌돌 말아서 꾹 말아서 자, 용의 모양으로 하면 완성입니다. 짠!
이 용은 정말 쉽죠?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